자, 저희가 무슨 것입니까?
여기는 어디?
라오스 방비엥.
방비엥 말고 여기 어디?
여기 옥생관.
아, 옥생관 말고 여기 동네 동네.
여기 남포로. 어?
부산의 남포동입니다, 여기는.
부회장님 오셨습니다.
아, 부회장님 오셨으니까 인사드려라.
인사드리, 인사드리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부회장님. <laughs> 역시 열혈 팬이 들어오니까 재밌어지는구만.
그러니까, 아,
아까 아무도 안 보고 있다는 생각에 재미가 없어지던.
예. 열혈 정모 한번 합시다. <laughs>
<laughs> 정말 어디서 하냐고.
태평,
이 딱 그러니까 부회장님하고 지금 어 학내 학내. 자, 여기 또 노가리 유명한 데입니다.
이거 돌려야 되는데, 그러면?
아니, 저거 바꾸는 거 있다. 해봐라. 이거 이래갖고 이렇게 하면은,
음. 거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국제시장 뭐 똑같이 뭐.
근데 이거 한 생각해보세요. 한 삼천 명 있다 생각해보세요.
와, 재밌겠다.
<laughs> 아니, 재밌겠죠, 당연히.
왜? 니 재미없을 것 같나? 아니, 난 재밌어 시키는 거 하고. <laughs>
시키는 거 하고. 어, 한 명 더 들어오셨어.
어, 진짜? 안녕하세요.
회장님 들어오신 거 아니에요, 회장님?
어, 회장이 들어오셨는 것 같다.
어, 안녕. 전주의 아들이라고 나오는데. 아, 전주의 아들 안녕하십니까? 인사 올리겠습니다. 부산의 아들 오연우라고 합니다.
<laughs> 분들하고 노는 것 같다.
어, 키키, 키키, 키키 올라오셨습니다.
<laughs> 엄동티비가.
어, 어디, 어디 오로라. 이건 누구세요? 내 강아지들 귀엽다 하셨는데.
어, 모르는 사람인데? 누, 언박싱?
언박싱 재밌게 봤다고 하네요. 아, 감사합니다.
누구지?
시-, 무슨 시계 언박싱 보셨나? 아니면 무슨 구찌?
구찌, 구찌, 구찌.
구찌 뱅 회장님 오셨네요.
구찌. 회장님이가.
인사 빨리 받읍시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어, 그 뭐지? 나랑도 술, 술 그거 투어 하자 하셨던 분 오셨네요.
아, 진짜?
근데 거의 지금 세 분 계신데 세 분 거의 소통하는 건 한 삼천 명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와, 진짜 한 삼천 명 되면.
<laughs>
<laughs> 야, 근데 이것도 연습이 돼갖고 저희가 또 어떻게 클지 모릅니다, 여러분. 지금은 잠시 몸을 움츠리고 이제 준비 단계일 뿐이지.
움츠린 지 한 일 년 됐거든요, 여러분.
<laughs>
아, 이게 몸집 키우기가 쉽지 않네요.
아, 아, 아직은 연습이고 여러 가지로 연습 중이고 이제 제대로 한번 뛰어볼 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혹시 저희 얼굴 나와서 이게 인원수가 안 느나요? <laughs> 화면을 좀 바꿔볼까요?
저, 저 족발 골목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좀 아마 인원이 늘 겁니다. 저희 얼굴이 나와서 그랬던 것 같아요.
부산 족발과 함양 족발이 있는 곳.
홍소족발 유명하죠.
홍서 족발이 또 유명해?
지금 어디 가시는 중이신가요? 댓글 왔네요. 소통 좀 합시다, 형님.
아, 네가 읽어주면 되지 이렇게. <laughs> 아, 덥지는 않고요. 그냥 네가 대답해라 임마.
어, 덥, 덥진 않습니다.
<laughs> 어, 회장님한테 고모 이렇게 또 개인적인 이 호칭 이렇게 붙이지 마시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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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회장님.
방송 중에
저희 바, 마음에 안 들면 바로 구박 시전 이러시는데.
<laughs> 아, 구박 좋아합니다 저희.
<laughs>
저 전주의 아들님, 전주의 아들님 뭐 시키세요. 이 방송으로는 다 해드려요.
예.
뭐, 뭐 마음껏 시키세요. 방송으로는 다 해드립니다.
뭐 저희 얼굴 안 보여주기 이런 거 아니에요. 농땡이 중입니다.
아, 요, 다시 이제 젊은 나이에 다시 재취직을 하셨는데 아주 그 회사 만족도가 좋으시고,
아, 회사 만족도가 좋으시고 이제
그리고 어, 이직에 대해서 만족도가 아마 백이십 퍼센트 이렇게 제가 들었어요.
아, 축하드리옵니다. 아, 아, 연애까지.
그리고 연애도 잘하고 계시고요. 그 차도 외제차로 뽑았다는 소문이 있어요.
와, 따야. 뭐 성공하셨네.
왔다, 잘 나간다. 혹시 보셨나 모르겠네. 오른, 오른손이 황천길이고 왼손이, 왼손이 뭐였더라? <laughs> 오른손이 수면제고 왼손이 황천길이 그분입니다.
아, 그럼 전주의 아들이 아니라 전주의 뭐 파이터네.
뚱뚱하고, 이 그, 전, 전주에 거의 그 조폭이라 보면 돼요.
어, 한 분 더 들어오셨네요.
예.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니, 근데
부산 한번 놀러 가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네요.
누가 저, 엄, 엄빠?
예.
엄동, 저 부평 깡통시장입니다, 여기가.
아, 아, 놀라셨겠는데?
저쪽으로 조금만 가보자. 시간이 총 천 시간이 넘어야 돼. 아, 사천 시간.
사천 시간.
구독자는 천 명.
천 명.
어.
구독자 천 명.
자, 한 사람당, 자, 한 삼백 명씩만 물어봅시다. <laughs>
구독자 천 명이면, 와. 저희 지금 일 년 했는, 아니죠. 이월 달부터 시작했으니까 육 개월 했는데 삼십 명 모았거든요.
육 개월, 육 개월. 삼십 명 지인이 한 칠십 퍼센트.
지인이 칠십 퍼센트.
<laughs>
회장님께서 카카오뱅크로 네 개 보내. 농담입니다, 농담. <laughs> 또 진짜 보내주시려고.
아, 야.
역시, 역시 부회장님 클래스.
역시 부회장님. 이, 있는 거 돈밖에 없으신 부회장님.
<laughs>
자, 회장님하고 상의해서 오늘 글 올리십시오. 함부로 올리지 마시고.
어, 근데 회장님도 바로 댓글 올라오셨어요.
어, 오.
나도 후원. 너도 나도 후원.
이야, 이거 나머지 두 분 뭐 하시죠? <laughs> 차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형님 류준열 느낌 나십니다. 이렇게 <laughs> 이런 과찬을.
아, <laughs> 너?
이 얼굴이 있고 유준열을 그 전, 전주의 아들.
뭐, 누가, 누가 그랬는데? 농땡이가? 전주의 아들분 지금 미쳤네. <laughs>
아, 타블로는 누군가요? 아, 이분이신가?
어, 나 같이 있어. 왜?
유, 유블로?
어?
타블로 유블로?
나 한 십팔 분 뒤에 도착해요. 어, 조금만 기다려요.
전주의 아들분 한번 놀러 오세요, 부산으로. 여기 부산 대선으로 소주 한잔 하시는 걸로.
제
꼭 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네요.
원래 거짓말을 잘 하시는 분이에요.
아, 아, 아.
입에 거짓말을 달고 사시는 분입니다. 아니 근데 왜 그 전주의 아들분은 후원 얘기가 전혀 일절 없으시네요.
그 외제차가 원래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아, 제가 알기로는 지금 할부 안 갖고 그냥 그대로.
아, 그런가요?
예.
커피 보내놨습니다.
이야, 꼭 같이, 이야, 아유, 후원 감사합니다.
어,
<laughs>
아, 뭐 리액션이라도 하나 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그거 해줘야지. 농담, 농담. 하나, 둘, 셋.
농담, 농담.
농담, 농담.
제가 꼭 그 뭐냐 오시면 술 한잔 사겠습니다. 꼭 오세요.
야, 야도 이 부산의 거짓말쟁이라고.
<laughs>
<laughs> 아주 유명합니다. 형님.
아, 전주의 아들 분께서 이제 후원을 또 해주셨으니까 열혈 팬으로 등극하셨습니다.
아, 또 우리 그,
축하드립니다.
야, 커피 한 잔에 열혈팬이가.
커피 한 잔이면 열혈 팬이죠. 축하드립니다, 전주의 아들분.
버리네.
아, 커피 하나면 열혈 팬 맞죠?
야, 근데 되게 감동이다. 아니, 커피 한 잔이 되게 감동이라고.
네. 아, 그러니까요. 이게 또
저희는 이제 주차장 다 왔고요. 이제 차 타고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회장님, 부회장님, 안녕히 주무세요.
감사합니다.